아니, 이 장이 너무 예뻐. 비싸다. 사백만 원이야.
이 여섯 칸에서 아,
아, 칸이 많으니까 여섯 칸까지는 필요 없어.
앞에서 써보고 그래?
한다면 이 색깔이 좋은데? 이 색깔이 제일 괜찮지 않아? 맨 앞에 거. 밝은 거?
음,
아니면은
네,
과감하게 초록색?
초록색은 어렵고 그나마 네이비.
네이비? 그건 너무 좀 칙칙하잖아.
칙칙하지.
좀 큰 가구는 좀 밝은 게 낫잖아. 이제 이 모듈 구성이 색깔이 되게 다양하고 조합도 다양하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예쁜지 좀 보고 싶어서. 거실장을 이렇게 짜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
음,
아예 그냥 거실 벽면을 서재처럼 만드는 사람들이 있잖아. 그런 사람들은 저렇게 거실장을 짜기도 하더라. 그리고 테이블도 좀 예쁘고 의자도 생각보다 괜찮아서. 봐봐. 이런 거 로봇 청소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 의자 밑으로?
음.
안 그러면은 그 의자를 매번 위로 올려야 된단 말이야.
근데 이게
안 들어가려나? 폭이 좁아서?
요, 요, 요 폭이 중요하거든.
그치? 아, 안 들어갈 것 같긴 하다.
음.
그건 뭐 어쩔 수 없어.
그냥 의자 구역은 청소 못 하는 거지.
차, 차라리 이런 거로 써야 돼.
음. 아, 아, 긴 벤치로.
그러면은 알아서 왔다 갔다 하니까. 어, 벤치로 써야 돼.
<laughs>
우리 집도 이런 의자 네 개랑 벤치 하나 있거든?
음.
벤치는 안 건드려도 알아서 청소하는데 의자는 매번 식탁 위에 올려야 돼.
아, 불편해, 불편해.
그게 좀 불편하더라. 부드럽지 않아? 가죽 질감도? 예쁜 것 같아. 아, 소파 보고?
마음에 들어. 오빠가 쓰다가 애기 주면 되겠다. 어때? 너무 귀엽잖아.
아들내미가 너무 뭐라 할 것 같아.
그러면은 애매하게 흰색으로 해. 오.
괜찮을 것 같아.
팔도 메쉬구나.
어, 팔도 몇이야.
근데 약간 생긴 게 게이밍 의자 같이 생겼어.
좋지?
용도에 딱 맞네.
이, 이거 아니야.
이백오십구만 원?
어.
하이백? 이백오십구만 원짜리 의자는 다르네. 좋다. 가구 보러 와서 갑자기 키보드에 꽂혀가지고 로지텍 보고 있어? <laughs>
아, 얘, 얘 tenkeyless 버전이다.
이거 같아?
얘, 얘 tenkeyless 버전.
그래? 피씨방에 온 것 같아.
피씨방은 이 소리가 아니야. 옆에 있는 소리야.
그럼 뭐야? 들려줘. 오빠, 오빠가 산 거? 비슷한데?
이게 소리가 더 크지 않아?
어, 더 커. 뭔가 재밌는 소리 나.
응. 피씨방은 되게 시끄러워.
그래서 이제 다 같이 하면 엄청 시끄럽잖아.
이게,
얘도 시끄러운데?
이게 더 시, 제일 시끄러운 것 같아.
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 샀어?
내가 이거 시끄러워서 축을 바꿨어.
어, 그럼 좀 조용해져?
밑에 이거 밑에 축을 바꿀 수가 있거든.
어.
이거 이런 거.
아, 기분 너무 좋아. 키보드가 원래 이런 거야? 이래서 쳐보고 사야 된다고 하는구나.
아, 어, 아 이거다.
근데 나 색깔이 있는 건 별로야.
가격이 좀 많이 세네.
블랙.
핑크 짜증나지.
근데 뭐 이렇게 조합이 많아?
아, 어.
그냥 살짝 좀 진하긴 했는데 예뻐 그래도. 나는 식탁에 이 등이 달려있으면 좋겠어. 컵 하나씩 맞출까? 오빠는 알파벳 뭐 할래? S 할래? 난 H.
난 그럼 L인가?
오빠 L 할래?
난 이게 제일 예쁜데? 난 처음에 약간 좀 파프리카 같다고 생각했어.
난 딱, 딱 브로콜리 같은데?
그래? 이 모양이 약간 파프리카 같잖아. 그게 더 커. 이게 이제 이게 거실용으로 많이 쓰고 얘는 이제 보통 침실 어, 안방용으로 많이 쓰고.
아, 안방형이야?
아, 예뻐. 근데 나는 이 작은 것도 예뻐. 스탠도 예쁘지 않아? 내가 책상을 사면 난 책상 위에 이 검정색 놓고 싶어.
음, 사실.
응. 근데 도움은 안 되고 그냥 관상용이겠지?